요즘 유니클로 제품이 이쁘다고 해서 갔다가 저는 나일론 팬츠 제품인 기어팬츠 구매했습니다. 색상은 현재 세 가지 컬러가 있으며 가격은 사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. 디테일 먼저 설명드리자면 two-way stretch 소재를 사용하여 신축성이 정말 좋으면서 핏을 잘 잡아줬습니다. 약간의 발수 가공 처리도 되어 있으며 허리 부분은 스냅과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고 벨트 역할을 하는 버클을 이용해 허리를 조일 수 있는 조임이가 있습니다. 저는 버클 벨트를 이용한 바지를 처음 입어보는데 정말 편했습니다. 끈 길이가 너무 길면 앞주머니나 벨트 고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포켓은 총 여섯 개이며 여섯 개 포켓 안쪽 일부분은 통기성이 좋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뒷주머니 두 곳은 똑딱이로 되어 있으며 성인 남자 손 한 뼘 크기의 공간과 앞주머니 두 곳은 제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주머니 밑에 포켓은 손 한 뼘 공간에 지퍼를 이용해 중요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키 백칠십이에 몸무게 육십육 킬로그램 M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. 핏은 엄청 와이드한 핏이 아닌 tapered나 semi-fit에 가까운 핏이며 제가 와이드한 느낌으로 입어보려고 한 사이즈 크게 입어봤는데 옷 자체가 tapered나 semi-fit으로 나왔기 때문에 엄청 크기만 하고 이상했습니다. 이 제품은 정 사이즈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랑 키 몸무게 비슷한 분들은 M 사이즈 입으시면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. 허리에 맞췄는데 기장이 애매하신 분들은 유니클로에서 얼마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면 기장 수선도 무료로 제공하니 원하시는 기장에 맞춰서 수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서 캠핑이나 등산, 활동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일상생활에서 입기에도 괜찮은 디자인의 제품입니다. 한겨울에 입기에는 춥지만 다가오는 봄에 입기에 좋고 외에도 여름, 가을, 초겨울까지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편하고 디자인적으로도 만족하고 있어서 정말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. 원래 검은색만 구매하려고 했는데 제가 카키색을 너무 좋아해서 올리브 색상 제품도 추가로 구매했고 베이지도 너무 이뻐서 구매하려다가 참았습니다. 유니클로 매장은 주위에 많으니 사이즈나 다양한 색상을 한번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앱 설치하거나 회원가입하시면 오만 원 이상 구매할 시 오천 원 쿠폰도 주고 있으니 꼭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사이즈가 고민인 분들은 키랑 몸무게 원하시는 핏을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날씨가 따뜻해져서 바람막이 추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